네, 안녕하세요. TigergolftV입니다. 네, 오늘은 골프존 NX 버전에서 드라이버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한 갈망이 너무 큽니다. 왜냐면 이제 필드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요즘에 그 영상 매체 뭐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 그런 데서 비거리를 멀리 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따라서 나도 비거리가 그렇게 날 것처럼 연습을 하곤 하죠. 하지만 이제 비거리가 이제 골프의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무 또 무리한 스윙을 하게 되면 이 부상을 입기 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볼 스피드를 너무 올리려고 집착을 하지 마세요. 오늘 이제 볼 스피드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긴 할 건데, 우리가 이제 볼 스피드는 65 정도만 쳐주셔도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뭐 싱글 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스피드는 65 정도로 만들어주기, 네, 그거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을 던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클럽을 던지는 과정에서 나의 몸의 축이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머리랑 몸통이랑 그 다음에 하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눈다고 하면 머리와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몸만 돌려주는 겁니다. 몸만. 네. 이 몸만 돌려주면서 공을 쳐야지 볼 스피드가 증가를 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정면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 머리 축 잡아놓고 하체 딱 박아놓고 상체만 돌려서 공을 때리는 겁니다. 이 상체가 얼마나 상하체 분리가 잘 되냐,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볼 스피드가 잘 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측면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제 볼을 쳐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스윙의 방향이라든지 페이스 앵글이라든지, 제 영상에 보면 이제 스윙 플레인의 각도가 45도가 나오라고 했는데, 이 각도가 다 모든 게 맞아야지 공이 똑바로 나가는 거예요. 네, 그 각도를 맞추고 몸통만 회전했을 때 공이 똑바로 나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이니까 한 62 정도만 쳐보겠습니다. 볼 스피드. 자, 지금은 이제 몸통만 이용해서 공을 때린 거거든요. 볼 스피드만 보세요. 볼 스피드가 66이 나왔어요. 66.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풀스윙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볼 스피드가 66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게 가능하냐? 네. 자, 몸통만 돌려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팔꿈치는 모아주시고, 자, 머리, 몸통, 그 다음에 하체가 있습니다. 그러면 3등분으로 나눴을 때 머리랑 하체는 가만히 있어요. 박아 놓으시고 몸을 꼬았다가 팔꿈치 모아주시고 몸통만 돌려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상하체 분리가 이루어지면서 볼이 찰지게 맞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축이 잘 지켜지면서 공이 맞는 것입니다. 네, 구질은 상관없어요. 지금은 이제 볼 스피드 늘리기 위한 네, 전초 단계이기 때문에 몸통만 이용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또 팔꿈치 모았죠? 팔꿈치 이렇게 모았습니다. 자, 볼 스피드 얼마 나오는지 볼게요. 네, 65 나왔습니다. 네, 정확하게 65 나오죠. 자, 지금 제가 계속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머리, 몸통, 하체가 있습니다. 그러면 몸통만 돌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제 팔꿈치를 계속 강조하죠. 팔꿈치 모아주셔야 돼요. 팔꿈치 벌어지면 이제 chickening 되니까. 이렇게 chickening 되면 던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팔꿈치 모아주고 이렇게 모아주고 던져주는 겁니다. 상하체 분리가 되고 팔꿈치가 모아지고, 네, 그랬을 때 헤드가 던져지면서 볼 스피드가 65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머리랑 몸통이랑 하체가 있을 때 머리와 하체는 고정하고 몸통만 던져주는 거예요. 자, 하체 지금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자, 이 상태로 때려주는 겁니다. 그럼 볼 스피드 얼마 나왔어요? 66.9가 나왔어요. 66.9. 네, 비거리랑 뭐 방향은 신경 쓰지 않아요. 일단은 볼을 얼마나 압착해서 때릴 수 있냐, 네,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이 드라이버 치는 원리는 이런 원리인 거죠. 축이 지켜주고 상하체가 분리가 되는, 네, 그런 원리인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상하체 분리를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다리 딱 붙여놓고 머리 고정해놓고 몸통만 이용해서 때리는 거예요. 팔꿈치 모았죠? 팔꿈치 모아야 돼, 이렇게 모아야 됩니다. 자, 볼 스피드가 더 증가했어요. 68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을 쳐도 공은 충분히 멀리 나갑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치다가 나중에 이제 피니시까지 잡아주면 스윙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피니시까지 잡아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상하체 분리 이후 피니시를 잡아주는 거죠. 자, 조금 늦게 피니시를 잡았습니다. 제가 일부러. 자, 볼 스피드 66 나왔죠? 네. 자, 지금 이제 flex는 이 저기 뭐야, 이 시타채거든요. 디아마나 샤프트 50g대 R입니다. R. 네, 이 샤프트가 이렇게 약해도 공을 멀리 칠 수가 있거든요. 네, 공에 힘을 실는 방법만 알면 공을 얼마든지 멀리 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볼 스피드 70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그 일반적인 볼 스피드 65만 안정적으로 때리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이상적인 겁니다. 네, 상하체 분리하고 몸통 던져주고 돌아세요. 그러면 몸통이 돌면서 공을 치고 피니시를 잡았어요. 자, 볼 스피드 66 나왔습니다. 네, 비거리 230, 잘 맞으면 240. 얼마나 좋습니까? 네, 요렇게 쳐야지. 볼 스피드를 올리겠다고 막 70 이상 막 그렇게 치고 그러면 몸에 좀 무리가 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만 쳐주시고, 이게 잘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뭐 볼 스피드 70, 72, 75 뭐 요 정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골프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볼 스피드 올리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요지는 그겁니다. 머리랑 몸통이랑 하체가 있을 때 머리와 하체를 뺀 몸통만 돌아주는 겁니다. 네, 그런 느낌으로 공을 쳐주는 거죠. 그리고 팔꿈치는 모아주시고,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몸통만 돌았다가 던져주는 거죠. 하체 1도 떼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상하체 분리가 되는 느낌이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볼에 힘을 많이 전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